여기 와보니까 너무 아름답고 공기도 어쩜 이렇게 상큼해요. 저도 자연을 이제 골프장을 저도 많이 다니다 보면 이런 공기 정말 숨이 굉장히 숨쉬기가 굉장히 편해요. 어, 우리 원장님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산들 소리? 예, 그렇게 하시겠어요?
음. 음.
어.
저는 여기를 자연치유하려고 왔습니다.
아, 자연 치유에.
예. 그러다 보니까 식물을 가꾸면서도
네.
농약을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십사 년이 됐는데 아직도 농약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아, 그래서, 네.
아마 그래서 아마 숨쉬기가 좀 좋지 않나 싶네요.
음, 차이가 많아요.
<laughs> 예.
차이가 많아요.
음,
그리고 점심 제가 맛있게 먹었는데 어쩜 이렇게 굉장히 음식이 깔끔해요.
음. 아, 음식.
어, 그리고 뒷맛이 너무, 어, 어떻게, 우리 실장님,
어, 그렇죠. 좀,
그냥 아무래도 저희 풀향기 식당에 저희 실장님이 음식 만드는 걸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음, 음, 음. 아,
그래서 그 마음이 거기에 전달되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또 이곳 자체가 굉장히 공기도 맑고 또 자연 속에 안에 들어와 있다 보니까 음식 하나하나의 맛이 들어있는 것들도 굉장히 저희가 그 맛깔스러운 맛과 이런 조미료 맛이 없는 그런 맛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직접 저희가 텃밭에서 농사를 지어서 또 갖고, 갖고 와서 반찬을 만들기도 하고, 또 저희가 외부에서 사다 쓰는 건 그런 건 일체 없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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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체적으로 다 만들어서 이제 김치도 담고 하다 보니까 맛이 굉장히 좀 친화적이고 맛있죠.
음,
예, 건강한 맛이 느껴지기도 하죠.
그렇군요. 그렇군요. 근데 이게 먹으니까 일단은 깔끔하고 싱싱하고 더욱 좋은 거는 깔끔해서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우리 원장님, 시장님 행복하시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어, 이 가까운 거리에 이 정말 이 아름다운 곳이 있다는 거, 어, 좀 알리고 싶어서.
네.
예.
그래요. 많이 좀 알려주십시오.
네, 원장님, 그래서 그렇게 연세에 비해서 젊으신가요?
<laughs>
<laughs> 근데 어찌 보기 겸손하세요.
음,
겸손하시고, 좋은 일도 많이 하시고, 어, 그럼 앞으로는 뭐, 어떻게 방향이, 목표가 있다면 어떤 건가요?
음, 어, 저희는 주로 이제 난치성 질환자들, 음, 그분들을 이제 그 진짜 치유가 되는 안내를 해서 본인들이 그거를 실행을 함으로 나을 수 있는 그러한 자연 치유를 본격적으로 지금 아마 구정시고는 어, 바로 이어질 겁니다.
네. 아, 음,
예.
어, 저희 굉장히 열심히 사는, 내가 사회에서 아는 동생이 있는데, 너무 열심히 살아요.
예.
그런데 폐암이 걸렸어요.
음.
근데 지금 사기를 하는데, 제가 그 동생을 안 해도 되겠죠?
음. 예.
음, 네.
예, 그, 그, 특히나 폐암 환자라면 우리 산들소리 오시면 아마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네. 음, 원장님은 간단하게 얘기한다면 어떻게 치료를, 케어를 해주신가요?
음, 모든 질병은, 모든 질병은 스트레스가 원인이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제거를 시키면은 질병은 거의 낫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어,
특히나 이제 자연치유를 하는 것은, 자연치유는 우리 몸에서 스스로 치유력이 나와서 질병을 없애는 걸 갖다가 자연치유라고 합니다.
음, 네. 음,
예.
아, 그렇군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현대의학적으로 명확한, 특히나 이제 후성 유전학을 저는 이제 연구를 했기 때문에 후성 유전학적으로 우리 인체 내에서 어떠한 메커니즘으로 인해서 치유가 되는지 명확히 설명을 함으로 본인이 그거를 듣고, 어, 아, 이렇게 하면 낫는구나 <laughs> 해서 이제 본인이 실천함으로 낫는 그러한 저희 프로그램입니다.
어, 예, 예. 음, 네. 아, 어, 근데 이제 저는 여기 와서 보니까, 어, 우리 원장님을 뵀을 때, 일단 좀 마음이 좀 편안하고요. 어, 또 미소와 겸손함, 그리고 상대에게 굉장히 그 행복함을 준다 그럴까요?
음.
부담 가지 않으면서 편안함, 그런 것들이 더 많이 어, 환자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laughs> 예.
어,
예, 그, 제 자신도 여기 가꾸느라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이렇게 많이 늙었습니다.
네. 그러셨군.
늙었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치유라는 것은 특히나 그 상대방을 치유를 하려고 하면은 그 치유를 안내하는 사람이 그 품성이 정말로 사랑의 품성이 돼야 됩니다.
네. 네. 음, 네. 네.
<laughs> 그래서 예, 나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품성이 좀 부족하더라도 그렇게 되려고 조금은 노력은 좀 합니다.
그렇죠. 아니, 거기에 있구나. 네. 음, 제가 궁금한 점 두 가지만 여쭤봐도 될까요?
<laughs> 예, 예, 그래.
첫 번째는 어떻게 주름이 없으세요?
주름, <laughs> 주름, 주름, <laughs> 어, 뭐, 특별히 관리하는 건 없고, 주름 없는 것은 아마 뭐, 우리 부모님들 덕인가, 나 모르겠네요.
어. 어? <laughs> 어떻게 주름이 없으세요? 어떤 관리를 하신가요? 어. 네. 아, 그러신가요?
<laughs> 그런데 이제,
어,
아니, 우리 자연의 가치.
네, 한 가지, 한 가지 이런 게 있습니다.
자연은 같은데? 어, 네.
이 우리 여성들이 특히나 이 피부 관리하기를 좋아하는데, 예, 여성들에게 제일 좋은 환경은 어떤 환경이냐 그러면은 이 자연의 흙냄새와 이 풀 마르는 냄새, 자연의 냄새를 맡게 되면 그게 우리 인체로 들어와서 특히나 피부가 고와져요.
음, 네. 음, 음, 음,
아, 그게 이제 의학적으로 밝혀져 있어요.
어, 네. 네, 예.
음. 특히나 이제 뭘 보면 아느냐면 우리 시골에 가시게 되면은 우리 할머니, 어머니들이 밭에 나가도 긴 마늘하고 피부는 조금 감작자반이 타 있어요.
음, 음, 네.
그러나 그 시골의 할머니들이 예, 피부들이 굉장히 고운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음, 음, 아,
그 원리예요. 예, 그래서 아마 산들소리 오시면 <laughs> 피부도 고와지겠네요.
그렇군요. 그러면 여기 오면 우리 원장님처럼 피부가 아, 좋아지겠네요.
<laughs>
아, 그렇군요. 두 번째는 어떻게 치아 관리 이렇게 잘하셨어요?
아, 치아, 어, 치아 또한, 치아 또한 이건 내가 어떻게 관리하겠습니까?
부러워요. 음, 네.
우리 부모님이, <laughs> 부모님이 물러준 게 아닌가 싶네요.
어, 음, 야, 음, 그래요.
예.
제가 지금 계속 보면서 어쩜 이 치아가 이렇게 그렇게 음, 예쁘고 음, 관리를 잘하셨나.
어, 아이고.
음, 그렇군요.
음식 드시는 것도 자연 친화적인 음식 많이 드시기도 하셔요.
음, 음, 채식하시고.
채식도 하시고 하시니까. 예, 예.
음,
네, 그런 데서도 많이 비롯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또 여기 산들소리 자체 공기가 오셨을 때 보셨겠지만 들어오자마자 코가 뻥 뚫리는 느낌과 청아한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뻥 뚫린 느낌.
예, 그런 자연적인 것들이 또 영향을 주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여기 오시는 분들도 그런 게 조-, 좋아서, 자연이 좋아서 또 오시는 매니아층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음, 음, 음. 아유, 저 집에 가고 싶지 않네요.
<laughs> 여기서 하룻밤 주무시는 걸로.
아, 그러고 싶어요.
<laughs> 네네.
네.
음.
어, 지금처럼, 네, 행복하시고, 사업도, 예, 더 큰 발전하시고요.
고맙습니다.
어, 우리 에바끌레르 화장품이 늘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감사합니다. 우리,
감사합니다.
네.
예.
네, 네,
에바끌레르 화장품도
예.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예,
회장님도
네.
부장님도요.
번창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예.